안녕하세요. 하루유튜브입니다. 오늘은 홈플러스를 가다. 네, 제가 3시인가? 4시에 갔는데 오늘 6시에 도착을 했어요. 집에 무려 2시간에서 3시간을 쇼핑을 했죠. <laughs> 네, 일단 오늘은 책을 무지 많이 좀 샀는데 한 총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를 샀어요. 제 거 4개, 동생 거는 몇 개 샀고요. 일단은 그냥 이것저것 뭐 눈에 띄는 건 전부 다 샀는데 일단 먼저 홈플러스를 가다. 제목은 홈플러스를 가다고요. 이거 있죠. 이거 그 친구랑 장난치다가 만년필이 톡 하고 묻어있어요. 그래서 잘 안 지워지네요. 일단 첫 번째 물건은 이거예요. 이거 왜 이렇게 돼 있노? 내 맘대로 썼다 지웠다 색연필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색연필 들어가 있고요. 무한도전 두뇌 게임 55개의 게임이 있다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그냥 IQ 팡, EQ 팡, SQ 팡 이렇게 돼 있네요. 그냥 재밌을 것 같아서 동생이랑 한번 같이 해보려고 하나 샀습니다. 난 이거 하나 샀고, 그다음 이거 놓치마 가. 그냥 이게 있어가지고 뭐지 하고 그냥 딱 봤는데 꼭 이런 거 있으면 꼭 보고 싶잖아요. 이것만 사고 싶은데, 네, 근데 여기 밑에 또 글을 한번 읽어봤었어요. 올라가라. 어? 뚫렸다. <laughs> 뚫렸다. 여기도 엄마 아빠도 모르는 과학 지식. 정신이가 알려줄게. 웃다 보면 교과서 과학 지식에 머리에 쏙쏙. 제가 과학을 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 샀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궁금하네요. 한번 뜯어볼까? 이거 뜯어진 김에. 이것만 하나 볼게요. 그냥 오늘은 책만 소개할게요. 뭐 이거 하나만 설명하고. 귀는 왜 두 개일까? 안개는 어떻게 생기는 걸까? 오, 뒤에 다 적혀있네요. 이런 식으로. 방귀는 왜 냄새가 날까? <laughs> 신기하다. 이게 제일 중요한 스페셜 카드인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일단은 뭐 이것도 과학에 진짜 도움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거 하나 일단 이거 지금까지 두 개 소개해드렸고요. 다음 거 쭉쭉 소개해봅시다. 일단 오늘은 책만 소개할 테니까 책만 소개할 테니까 기대는 하지 말아주세요. 그 다음은 아, 무거워라. 내일은 실험왕이라고 제가 이렇게 <laughs> 실험하는 것도 샀어요. 이거는 만화책이랑 실험하는 거랑 같이 들어가 있어요. 제 동생도 샀는데 이거예요. 이거 만들었어요. 이거. 저는 <laughs> 이거 만들 거예요. 이렇게 깨끗한 흙탕물로 쭉쭉쭉 하면 깨끗한 물로 나오는 이런 실험을 해볼 건데, 이거는 조만간 다음 영상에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실험하는 영상 많이 많이 기다려주세요. 실험 재밌을 것 같지 않나요? 그때 한번 만들어 볼 테니까 이렇게 간이 정수기 만들기 실험 키트 이렇게 돼 있네요. 좀 무겁긴 무겁지만 네, 어쨌든 이것도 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무거워요. 잠시만요. 어떡합니까? 아무튼 자, 일단 여기 있는 걸 다 치웠고요. 일단 여기 국어 두 개가 있습니다. 국어 5학년 2학기 거 샀고요. 가나 이렇게 다음 수학, 사회, 과학, 예체능 더하기 영어 있고요. 수학 익힘책 조그만한 거 있고요. 그 다음 이거는 우등생 전과, 국수사과양 전부 다 일단 우등생 전과 자료집이 있네요. 이런 식으로 이거 이름 적는 것 같아요.
아니네. <laughs> 네, 아무튼 이거 문제집 하나 샀습니다. 제가 6학년 걸 사야 되는데 6학년 2학기 거밖에 없어서 못 샀어요. 그래서 그냥 저희 부모님이 이거 하나 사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계산을 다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수첩을 하나 주시더라고요. 상품으로 하나 주셨습니다. 공짜로 하나. 근데 제 동생은 이거 줬거든요. 제가 이거 갖고 싶네요. 좀 이상한데 이거 갖고 싶네요. 동생이랑 바꿀 수도 없고 당연히 싫다고 하겠죠. 일단 저 이거 수첩 하나 받았고 있습니다. 네, 일단은 다시 정리를 해보자면은 자꾸 이렇게 떨어뜨리는지 정말 참 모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오늘은 홈플러스를 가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은 이거 실험하는 영상 찍을 겁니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 이거 기대해주세요. 안녕.